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팔 일이고요. 저는 iOS 개발자로 취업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취준일기는 팔십일 일 차고요. 오늘은 총 여섯 시간 육 분 공부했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요. 참 관성의 힘이 강력한 게 제가 이제 일월화 예비군 갔다 와서 원래 약속대로면 어제 수요일날 복귀했어야 됐는데 어, 도저히 삼 일 쉬고 나니까 공부가 손에 안 잡혀가지고 어제 두 시간밖에 못해서 영상 안 올리고 오늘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어, 오늘 한 거 보여드리면 이렇게 트위터에 로그인을 하면 네, 이렇게 이제 이전에 날렸던 트윗들이 이렇게 피드에 뜨게 됩니다. 이렇게 제가 날렸던 것들이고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직접 또 트윗을 이렇게 날려보면은 여기 트윗을 날리면 네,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. 여기 upload tweet 하는 어, method랑 여기 fetch tweet 하는 method 이렇게 있는데 이 그 파이어베이스에서 또 요 observe라는 이 method를 지원을 하는데 요게 그 트윗의 변화를 딱 지켜보고 있다가 이제 트윗이 변화가 일어나면, 그러니까 추가되거나 하면은 여기 데이터를 업데이트를 해줘요. 그래서 이게 약간 RxSwift가 이런 느낌이죠. Firebase 강력한 기능을 또 이용해 봤고요. 어, 여기 보시면은 요 그 트윗마다 모델을 들어가 보면은 트윗마다 이 유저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요 그 아이디랑 뭐 그 사용자 이름, 날린 시간 이런 것들도 같이 띄워주고 있고 뭐 이런 부분을 오늘 구현을 했습니다. 이제 제가 지금 이거 클론 코딩 하면서 이전에는 안 했던 그 서버 통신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서버 통신 활용해서 지금 약간 멀티도 실시간 멀티는 아니더라도 그 사용자가 함께 이용하는 이런 앱을 만들고 있어서 지금까지 이 차원에서 놀다가 약간 삼 차원으로 이동한 느낌인데 지금까지 생각했던 아, 이런 앱 만들어야겠다 라고 생각했던 거에서 이제 앱의 아이디어도 많이 확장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